하얀 공간이었는데 그 편안한 분위기의 카페형 공간으로 바뀌게 된 것 같아서 좀 더 공부하기도 좀 편안한 분위기고 효율적인 공간으로 바뀐 것 같아요.
같이 조별 모임 같은 거 할 수 있고 의자 편하게 되어 있는 소파 있는 공간이 좋습니다.
그런 열람실 느낌이 아니라 카페 같은 느낌이 나서 공강 때도 많이 이용할 수 있고 시험 기간에도 부담 없이 편하게 공부할 수 있게 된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